이 기본을 안 지키면 왜? 아파요. 힘들어요. 목이 있거든요. 이게 기본을 왜? 물은 빠져나가는데 물이 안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우리 인체는 혈액이 점점 힘들어집니다. 혈액은 영양성분 공급하고 노폐물 배출하고 면역세포를 데리고 다니면서 암세포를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이게 기능이 세 가지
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하면은요, 모든 병의 시작, 감기부터 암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질병의 시작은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런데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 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200m 앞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금융이 노벨 과학상을 수상할 순 없을까? 다른 행성의 지점을 열고 가장 힙한 트렌드가 될 순 없을까?
약 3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
Imagine more. IM 금융그룹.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내가 무조건 나올게. 내가 제일 무조건 망할 거야.
형, 나 싫어해?
어? <laughs> 아니, 너 2점이잖아. 2점 예상 1점 주자고.
하지만 저 작전은 야금야금 자기가 올라가겠다는, 예. 특이 형의 작전이 또. 아, 근데 진짜 눈치 게임이다 이거.
드릴게요. 네. 박스 딱 보시면 여기 안에 등급이
약 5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
있습니다만 저희는 어디 특등급으로
약 700m 앞 좌측 방향입니다. 좌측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좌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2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약 400m 앞 좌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우측 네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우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700m 앞 우회전입니다. 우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400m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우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좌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좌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700m 앞 좌회전입니다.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400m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앞 50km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좌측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